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루프 메소드, 오늘은 어깨편으로 왔습니다. 어, 저번에는 스쿼트 편이었는데요. 여러분 따라하시고 효과를 좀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조회수가 꽤 많이 나와서 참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유튜브는 초보지만 이 프로그램은 저희가 참 퀄리티 있게 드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깨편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웜업을 먼저 할 건데, 우리가 너무 빠르게 스트레칭 시작하자마자 너무 큰 움직임을 하면 다칠 수 있으니까 웜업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우리가 효과를 한번 측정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before after를 한번 스쿼트처럼 한번 체크를 해볼 겁니다. 자, 여러분이 편하게 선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 보십시오. 몸은 움직이지 마시고요. 오로지 목만 움직이면서 눈을 크게 뜨시고 어, 내 시선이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느낌, 목이 뻑뻑한 정도, 어, 목이 움직이는 그 느낌, 체감을 한번 느껴보시고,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before는 어깨를 한번 크게 돌려보는 겁니다. 반대쪽도 돌려보시고요. 어, 내 어깨가 어느 정도 돌아가는지, 통증이 있는지, 혹은 뭐 팔꿈치가 구부러지거나 몸이 막 이렇게 움직이진 않는지, 편하게 움직이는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저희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자, 네 번 정도 더 해볼게요. 네 번, 세 번, 둘, 하나. 좋습니다. 잘 느껴보셨습니까? 따라하지 않으셨다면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느낌이 어떤지, 그리고 이 운동을 다 따라하고 나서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웜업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깨를 크게 돌려주십시오. 기능을 다 쓰면서 쭉쭉 쭉쭉 우리가 어깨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모으기도 하고 어, 뒤로 이렇게 모이기도 하고 앞으로 이렇게 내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동시에 크게 돌려주십시오. 뒤로 이렇게 쭉 둥글게 둥글게 다 하셨으면 이제 반대로 해볼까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어깨에 어, 열감이 생길 수 있게 크게 크게 움직이셔야 돼요. 막 정확한 동작이 아니어도 되니까요. 말 그대로 워밍업이 될 수 있도록, 준비가 될 수 있게 몸을 깨워내는 시간입니다. 자, 그리고 으쓱으쓱 한번 해볼게요. 으쓱으쓱. 호흡 편안하게 하시고 으쓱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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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으쓱. 좋습니다. 자, 구십 도 만들어서 어깨를 올려보십시오. 손등이 뒤로 가게 내려오시고 뒤로. 팔꿈치는 어깨 선상에 있을 수 있게 어, 해주시고요. 팔꿈치 각도는 구십 도 유지해 주시고 이렇게 따라 하십시오. 어깨에 열감이 생길 수 있도록.
자, 너무 뭐 통증이 생길 정도로 막 지금은 세게 안 하셔도 돼요. 말 그대로 워밍업이니까 되는 만큼. Before after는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운동을 통해서 해결할 거니까요. 지금은 그냥 웜업 하는데, 그냥 움직이는데 어깨가 쓰이고 있구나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십시오. 자, 좋습니다. 이제 여기서 정지하시고 만세하십시오. 숄더 프레스. 위로 만세. 내리고 만세. 쭉 뻗으세요. 만세. 주먹을 줘도 되고 펴도 됩니다. 여러분 편한 대로 쭉 들어 올리는 거예요. 자, 이제 어깨에 조금 열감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여기서 다섯 개만 더 하겠습니다. 다섯, 세 번, 두 번, 한 번. 좋습니다. 우리 아까 before after 체크할 때 했던 돌리기. 자, 배영하듯이 수영하는 것처럼 쭉쭉 돌리세요. 되는 만큼 편안하게 호흡 편안하게 하시고 몸통도 한번 쭉 돌려주시고 슥, 슥, 슥. 크게 돌리세요. 크게. 마지막 웜업입니다. 자, 네 번, 세 번, 둘. 오케이, 좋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웰니스 코치 강현호 코치입니다. 자, 오늘 마찬가지로 이 폼 롤러 그리고 교정운동 파트 제가 맡아서 진행을 할 건데, 자, 여러분 아까 했을 때 어떠셨어요? 한번 어깨 다시 돌려보실래요? 하나, 둘, 확실히 편해지시지 않았나요? 네. 우리 어깨는 이 본질을 좀 파악을 하자면 잘 움직여야 되는 관절이에요. 삼백육십 도 돌아가야 되는 관절입니다. 자, 근데 보통 어깨 승모근 이 뭉치시는 분들을 보면은 어깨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뭉치지 않고 보통 장시간 앉아서 컴퓨터 하시는 분들이나 핸드폰 뭐 또는 가만히 앉아있는 직업군에서 이 승모근 통증을 많이 느끼는데 이유는 잘 안 움직여서입니다. 우리가 잘 움직이는 방법을 오늘 학습시켜서 어깨가 이렇게 잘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 보고, 자, 어깨가 잘 돌아가면 목의 움직임도 편해지죠. 네, 이런 것들 확인해 보면서 오늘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해보실게요. 앞으로 나란히. 자, 코치님도 같이 해봅시다. 앞으로 나란히. 자, 오른손 만세. 다시 내리시고요. 왼손 만세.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다시 둘. 자, 그리고 어깨도 오른쪽 한번 크게 돌려보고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크게 돌려보세요. 반대로도 돌려볼까요? 오케이. 자, 이제 폼 롤러 진행을 할 건데 이 폼 롤러 진행하고 나서 이게 더 잘 움직여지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다 어, 옆으로 누워보겠습니다. 아, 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자, 얘를 가로로 이렇게 맞춰볼게요. 가로로. 그 다음에 누워보겠습니다.
눕는데요. 우리 얘를 베고 누워봅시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 가슴이 열릴 수 있게 옆에 폼 롤러 잡아볼 거예요. 자, 그 상태 그대로 턱을 들지 말고 턱을 당겨서 좌우로 움직여 보실 건데요. 자, 폼 롤러를 대는 위치는 뒤통수 튀어나온 바로 아랫부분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에 대주고 나서 좌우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호흡을 후 내쉬면서, 자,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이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을 푸는 개념도 있지만 우리가 목을 움직여주는 개념도 있습니다. 좌우로 움직여주면서 호흡을 후 내쉬면 됩니다. 자, 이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은 어, 눈이랑 연결되어 있대요. 눈의 시신경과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 눈이 피로한 분들 그리고 좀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눈을 감고 편안한 상태에서 호흡을 깊게 내쉬면서 후 내쉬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은 상당히 미세하게 작은 근육들이에요. 그래서 디테일한 움직임들에 반응하는데요. 그래서 크게 움직일 때 천천히, 속도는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자, 여기서 가장 아픈 부분 찾아서 스탑 멈춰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눈을 떠주세요. 눈을 뜬 상태에서 눈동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위로도 보고, 아래도 보고, 옆에도 보고, 우측도 보고. 자, 그리고 눈알도 돌려볼게요. 눈알을 크게 돌려보세요. 회전. 우리 눈동자랑 연결되어 있다고 했죠? 자, 제가 잘 하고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자, 눈동자 크게 움직이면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자, 이번에 움직임 가져가 볼 건데요. 자, 목을, 턱을 들었다가, 턱을 이렇게 들어볼게요. 들었다가 당겨주세요. 자, 손가락. 자, 코치님도 같이 해볼게요. 검지, 중지를 이런 식으로 펴서 턱에 댑니다. 턱을 당겼다가 다시 위로 들었다가. 자, 이런 움직임 넣어볼게요. 다시 들었다가 눌러줄 때 조금 세게. 다시. 오케이, 여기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자, 앉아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무릎 꿇고 앉아서 목의 움직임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목도 자, 이런 식으로 고개 들었다가 다시 턱을 당겨주시고. 어떠세요? 좀 편해졌나요?
어우, 너무 편해졌는데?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이 후두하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어볼게요. 자, 얘를 폼 롤러를 세로로 누워주시고, 이렇게 세로로 만들어 볼게요. 세로로.
자, 엉덩이 머리로 갈 수 있게끔 누워주시다. 자, 이렇게 누워볼게요. 음, 좋습니다. 자, 누웠을 때 이 튀어나온 뼈 있죠? 그 바로 밑에 낼 수 있게 조금 위로 올라가 볼게요. 네, 얘가 살짝 이렇게 떠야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손은 옆으로. 자, 이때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배꼽에 이렇게 올려주셔도 됩니다. 균형을 잡을 수 있다면. 네, 아니면 손 그냥 밑으로 내려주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턱을 당겨주시고 귀 어깨 멀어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귀 어깨 멀어지게 만들어서, 자, 이 상태에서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깨가 살짝 불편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배꼽에 올려도 되고, 자, 어깨 위에 손 해서 좌우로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눈 감고 편안한 상태에서 주시고요. 앞으로 나란히 해볼까요? 하늘로 앞으로 나란히. 자, 균형 잘 잡아주셔야 돼요. 발바닥 감각 느끼면서 발가락으로도 꽉 눌러주세요. 자, 그 상태 그대로. 자, 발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 자, 그 상태 그대로 오버헤드 포지션 쭉 올려 제껴보겠습니다. 위로. 다시 돌아오시고요. 하나, 다시 둘. 쭉 올려보시고 다시 내려보시고. 다시 두 개 더. 하나. 다시 돌아오시고. 마지막 한 번 더 내쉬면서 위로. 자, 그 상태 그대로 옆으로 크게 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회전. 이 circum 동작. 자, 손등으로 바닥을 쓴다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자, 손등으로 바닥 쓸어주세요. 자, 다시 앞으로 나란히 원위치 돌아오고 다시 한 번 더 circum 크게. 자, 반대로 돌려볼까요? 반대로 내려서 골반 쪽으로 해서, 자, 머리 위로 다시 돌아오시고. 하나, 다시 둘. 좋습니다. 셋. 자, 둘. 자, 하나. 오케이. 여기까지 끝. 좋습니다. 자, 일어나 보시겠습니다. 천천히 일어나 보세요. 오케이. 자, 다시 무릎 꿇고 이렇게 앉아서 어깨 한번 크게 돌려보세요. 어깨 한번 크게. 자, 그리고 눈이 약간 휘번쩍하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을 풀어서 그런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후두하근만 잘 풀어도 눈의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드니까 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깨 한번 다시 움직여 볼까요? 어때요? 좀 많이 부드러워지셨나요?
네. 눈이 그리고 좀 가벼워졌는데 확실히 번뜩 떠지는 느낌이.
네. 번쩍 떠지는 느낌이 있죠.
네.
네. 다음은 이제 흉추 모빌리티 동작 진행해 볼 건데, 자, 흉추 파트 왜 중요한지 먼저 확인하고 가보실게요.
자, 우리가 근무를 했을 때 대부분 이렇게 말려서 진행을 하잖아요. 이거를 흔히 굽은 어깨, 라운드 숄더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굽은 어깨에서는 어깨를 제대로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 굽은 등을 펴준 상태에서 올바른 자세에서 어깨의 움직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흉추 운동을 진행을 하는 거니까 잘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누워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등 중간, 등 중간 부분에 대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는 날개뼈가 있으면 날개뼈 끝부분, 아래 끝부분에 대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은 구부려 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구부리는 이유는 허리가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동작으로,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깍지 끼겠습니다. 뒤통수에 깍지. 자, 그리고 처음에는 팔꿈치를 열지 마시고요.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일 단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시선은 팔꿈치 따라가면서 자, 넘길 건데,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자, 명치가 너무 들리지 않게 복부에 살짝 힘 줘놓고 진행해 볼게요. 자, 복부에 힘. 자, 그 상태 그대로 시선 팔꿈치 따라가면서 내쉬면서 가는데, 자, 요거는 그 호흡이 좀 반대입니다. 다시 돌아와 보실게요. 이 갈비뼈 사이사이가 다 열려야 돼요. 그래서 흉곽 호흡이라고 하는데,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이 가슴이 확장될 수 있게끔 하면서 내려가겠습니다. 들이마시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올 때 오히려 호흡을 내쉬면서 복부 수축 가주시면 됩니다. 다시 들이마시면서 흉곽 확장. 흉곽이 다 확장돼야 돼요. 자, 그 상태 그대로 팔꿈치는 계속 모아줍시다. 다시 돌아올게요. 다시 호흡 들이마시면서 코로 들이마시면서 흉곽 확장. 자, 흉곽을 확장시켜 줍시다. 다시 내쉬면서 돌아와 볼게요. 두 번 더 해볼까요? 시선은 팔꿈치 좋습니다. 다시 복부 수축. 자, 수축감 유지하면서 다시 확장. 많이 안 가도 됩니다. 갈 수 있는 만큼만. 다시 좋습니다. 자, 이번에 이 단계 팔꿈치를 열면서 갈 건데요. 이때에도 복부 수축감 유지하면서 들이마시면서 열어볼게요. 갔다가 다시 닫아주시고, 다시 팔꿈치 열어주면서 시선 따라가세요. 다시 돌아오시고. 자, 이때 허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복부의 힘을 조금 더 세게 줍시다. 다시 갈 수 있는 데까지 내쉬면서 다시 복부 수축 힘 주고 다시 여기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아, 자, 잠시만요. 다시 하나 더. 하나 더. 자, 삼 단계 진행해 볼게요. 삼 단계. 다시 깍지 끼고요. 삼 단계 팔꿈치를 쭉 열어볼게요. 들이마시면서 갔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좌우로 움직여 볼 거예요. 자, 무릎을 우측, 오른쪽으로 움직여 봅시다. 오른쪽으로. 갔을 때 왼쪽 팔꿈치가 들릴 수가 있습니다. 왼쪽 팔꿈치를 눌러주세요. 오케이. 자, 좌우 회전 트위스트. 자, 다시 무릎을 왼쪽으로. 팔꿈치는 오른쪽 눌러주시고 시선을 반대쪽 보시면 더 좋아요. 이런 식으로 살짝 반대쪽. 다시 반대로 넘겨줍시다. 그럼 옆구리, 외복사근, 내복사근 스트레칭을 같이 진행을 할 수 있어요. 다시 반대. 가슴은 더 열리면서, 자, 팔꿈치를 아래로 눌러줬을 때, 이때 왼쪽으로 갔을 때 오른쪽 팔꿈치를 더 아래로 눌렀을 때 가슴의 스트레치가 되고요. 반대쪽, 반대쪽 다리를 넘겨주면서 다시 가볼게요. 다리 넘겨주면서 진행을 했을 때 외복사근, 옆구리가 늘어난 느낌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왼쪽 팔꿈치 눌렀을 때 왼쪽 가슴 부분 스트레치. 호흡. 자, 이제 다이나믹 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좌우로 빠르게. 자, 골반과 라운드 숄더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스트레치입니다. 골반 스트레치, 가슴 스트레치. 자, 한 번씩 더. 하나, 다시 둘.